리틀스타 바스켓볼 완구는 실내에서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완구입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이 제품은 조립이 간편하고 안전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밝은 색상과 디자인 덕분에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흥미를 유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의 운동 능력과 집중력을 키우는 데도 효과적이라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농구공을 던지며 점수를 세는 놀이가 즐거움을 주고 가족과 함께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죠. 또한 비 오는 날에도 실내에서 활동적으로 놀 수 있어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조립 부품이 작아 분실할 우려가 있다는 점이나 농구공 크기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아쉬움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며 가정뿐만 아니라 교육기관에서도 적합한 완구입니다. 이처럼 리틀스타 바스켓볼은 아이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라 생각됩니다.